오케이, 가보자잉. 오랜만에 코그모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도 나와가지고 또 이런, 아, 퍼뎀, 또 최대 체력 퍼뎀 코그모는 문도 같은 애들을 또 잘 잡아주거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코그모 한번 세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와, 뭐야, 나 밑에 보다가 씨 못 봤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문도 패시브는 코그모 상대로 터트릴 수가 없어가지고. 예? 아, 예? 아, 게임이 이게 실화? 음, 우리 정글이 진짜 개망하고 시작했구나. 탑, 탑 갱 오면 이제 top도 이제 답 없어지긴 하는데. 한 칸 뜯었고. 이거 진짜 한 턴 사려야 되겠는데, 그지? 갔다 와야 되겠는데? 백 퍼센트 위쪽인데 이거? 모랑만 나오, 모랑이 약간 코그모의 전성기거든? 모랑만 나오면 그때부터 시작입니다. 전성기 빠르게 온다. 코그모의 단점은 뚜벅이라는 거 제외하고는 없어, 솔직히. 라인 클리어도 이 정도면 준수하고 딜도 세고. 아, 이게 맞네. 아, 이거 가야 되겠는데 집? 아, 근데 문도를 딸깍이 잘 안 나오긴 한다 보니까. 문도가 시칼만 던지니까. 어,
학살 중입니다.
근데 아크샨도 잘 만회했다. 이게 강신부터 가는 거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 가게 막는 거 지렸다 문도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내려갈라 했어. 잉? 막힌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따 빡빡하다 문도. 그냥 좀 씨에스 좀 몇 개 앞선 거 빼고는 이득을 볼 수가 없는데? 뭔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야, 근데 top은 진짜 게임에 영향력이 없는 건가? 기여를 못한다, 기여를. 나 혼자 약간 섀도우 복싱도 많이 했어, 이번 판. 아, 이거 top 쪽인가 이러면서. 와, 이제 조금 세긴 하지, 친구야. 이게 코그모긴 해. 너가 체력템만 간다면 나야 thank you다잉. 뭐야? 누구 온 줄? 어이씨, 백핑 찍길래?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 야, 뭔가 오고 있었긴 했나 보다, 아까부터, 그지? 반응했죠, 그래도? 깔끔하게 밀고 갑니다. 이제는 다르다. 아, 이제는 전성기 들어왔어. 그래서 몰왕 구인수까지 공속만 챙기면 되거든요, 코그모가. 벨트 세 개 뭐야? 이 친구 뭐야? 정신 안 차려? 방심 나오는 돈 아니야? 벨트 세 개 달던 돈, 돈이면? 아, 근데 왠지 또 부를 것 같아가지고 좀 걱정되긴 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거의, 아, 진이 뚜벅뚜벅 뛰어오더니 이거 실화냐? 그러니까 나 깜짝, 아, 이속 개빠르길래 깜짝 놀랐네. 원래 치감도 가야 되긴 하나? 문도 상대로? 깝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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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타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코그모랑 맞딜을 한다고요? 문도님? 구인수 나와봐, 친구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깔끔하게 밀어주고 갑니다. 구인수가 조금 남긴 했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 이제는 서, 슬슬 격차가 벌어지긴 한다. 시감칼 하나 정도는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뭐 약간 임시용으로 들고 있다가 나중에 뭐 팔던지 하자. 이제 구인수까지 나왔으니까 이제는 뭐 진짜 리얼 전성기. 야, 문도 이속 신간 거 봐라. 어허, 이 친구 봐라. 왜 아까처럼 신나게 들이, 들이대질 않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솜사탕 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어디? 아니, 코그모 이것만 나오면 무적이라니까.
전장의
몰왕 구인수만 나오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문도들이 이제 저렇게 체력바가 높긴 한데 그냥 실속을 안 챙긴 체력바라 가지고 솔직히 무섭지가 않아. 아, 여기서 경계까지 가지고. 요즘 서포터 저렇게 약간 딜 서포터들 많이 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코야 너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에코도 몇 대 맞아보더니 우와, 존나 세.
더블 킬.
야, 문도가 녹는다. 문도가 녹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경계에 맞춰 가면은 맛있다. 경계에 맞춰 갈게요 여러분들. 아, 이제 top 가는 건 좀 소용없는데. 뭐 더 이상 밀 게 없어가지고 bottom 가는 게 가장 베스트인데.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아니 왜 자꾸 친구를 데려오냐. 아니 진 존나, 아니 존나 빨리 달려와 진.
뭐해? 정신 차리자. 야, 근데 코그모가 진또백인 게 데미지가 너무 세가지고 뚜벅인데 뚜벅이 같지가 않다. 이게 애쉬였으면 진짜 하루 종일 쳤을 것 같거든? 야, 나 부활. 그렇지. 이게 진이 나한테 쌓인 게 많았나봐.
학살 중입니다.
마추의 막템 나보리가 맛있을 것 같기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유 쿨도 줄여주니까. 와, 공속 개빠른 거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니, 거기서 대기 타서 뭐 할 건데, 친구야. 이번에 진이 대기 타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솜사탕이야, 문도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깔끔했다, 이번 판.
승리!
야, 근데 이번 판은 약간 팀들의 도움 없이, 그러니까 lol 오 대오 게임을 한 게 아니라 약간 혼자서 약간 철권하는 그런 기분이었어. 뭔지 알지? 진짜 이게 약간 아까 아크샨이랑 한 번 온 거? 그거 제외하고는 진짜 약간 기여를 못 받았거든? 하지만 딜량 봐라. 와, 따 제대로 때렸다. 오만 삼천. 압도적인 딜량 보소. 또 이 정도 했으면 또 구독, 야, 맞은 피해량도 한번 보자. 받은 피해량. 와, 따 문도 사만을 맞아줬네. 제대로 맞았다, 문도야. 사만, 쉣. 구독 한 번씩만 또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